네, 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
김현광입니다.
네, 오늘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팔일입니다.
음,
지금 문희상 국회의장 굉장히 몸이 편찮으신 모양입니다. 지금 뭐 처음에 국회에서 어 넘어갔다가 저혈당, 그 다음에 저 근처에 뭐 성모병원 갔다가 서울대병원에 갔다가 드디어는 박수현, 박수현 아시죠?
음, 음, 음.
예전에 문제, 문제 일으켰던 대변인 하던 청와대에서 그 박수현 국회의장 비서실장의 말에 따르면은 수술을 한다는 거예요.
네, 알죠. 비서실장. 네. 음.
근데 어디 수술을 하냐 그건 밝힐 수 없다.
그거 왜 못 밝혀요?
저는 뭐 모르겠습니다. 뭐, 저, 뭐 저의 그냥 뭐 무딘, 굉장히 제 촉이 좀 무디지 않습니까?
네. 음,
그 무딘 촉으로 보았을 때는 삼십삼 년 만에 경호권을 발동한
음,
문희상 의장, 또 임이자 의원을
음.
했던 문희상 의장, 이런저런 쪽팔림에 혹시라도 음. 저 성추행범으로 긴급 체포될까봐 서울대병원에 숨은 거 아닐까요?
아이, 설마 그러시겠어요? 지금 그, 그 이른바 뭐, 저, 뭐, 좌파연, 진보연 하는 그 삼십구 여성단체가 뭐냐 해프닝으로 벌어진 일을 왜 이렇게 뭐 정략적으로 자유한국당이 이용해 먹느냐라고 공동성명을 냈다 그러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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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네 생각이고, 그건 네 생각이고, 여, 여보쇼.
예. 어, <laughs> 예. 예. 장기하, 그건 네 생각이고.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만약에 국회의장이 자유한국당에 예를 들어서 뭐 저, 좋습니다.
네. 음,
뭐, 뭐, 뭐 적절치 않지만 예를 들어 김무성 의원이 국회의장을 했다 치십시다.
음, 음, 음,
국회의장이 예를 들어서 추미애 의원한테 이랬으면은 지금 대한민국은 좀 뒤집어져서 아마 저 그 보수 국회의장 목매달아 죽어야 될 겁니다.
음, 음, 음. 그 여성단체들
그건 좌파들이고.
길길이 날뛰게, 날뛰었을 거라 이 말씀이죠.
아, 이제 보세요.
밟아 죽이려고.
보세요.
음,
얼마 전에 보면은 대한민국 법무부 검찰국장 하던 안태근 검사장이 작년 초에 서지현 검사의 미투에 의해서 일 심에서 실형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음, 네. 음, 음.
자, 아니, 뭐, 관심 좀, 관심 좀 가지시고.
아, 지금 구속돼 있는 상태예요? 아, 근데 뭐, 아, 죄송합니다. 근데 뭐, 뭐 무슨 일을 했다는, 무슨 성추행을 했다는 혐의로 지금 감옥 가 있습니까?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예, 예.
자, 문희상 씨는 임이자 의원을 사진, 저, 이건 뭐 중요한 시대 모든 기자를 찍는 가운데, 그 다음에 이랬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어.
자, 지금 서지현 검사가 주장하는 건 뭐냐 하니까 법무부 무슨 동료 검사가 상을 당했을 때 상가에서 중인한실이에 거기서 옆에 앉아 있는데 가서 술 한잔 먹은 상태에서 이런 뭐 허리인지 뭐 엉덩이인지를 갖다 툭툭 건드렸다는 거예요.
어. 상가에서 뭐 일부러 음. 음. 술 한잔 먹고. 예, 예.
자, 그것 근데 그것은 지금 안태근은 그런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이 포인트가 다릅니다.
증거도 없지만 그 여성단체를 한 말이 기억이 난다.
네.
피해 여성의 말이 증거다라고 얘기했잖아요.
피해, 피해 여성의 말이 증거고 여성이 모멸감, 성적 수치심을 느끼면은 남자는 바로 골로 가는 겁니다.
증거가 뭐가 필요하냐. 어. 그, 그 이제 성추행인데.
근데 지금 보면 임이자 의원 마침 보니까 고향이 한 고향이시더라고.
음. 네.
경북 상주분인데 그 노동운동 하셨던 분이에요.
음. 네, 네.
자, 임이자 의원이 가다 얼마나 당혹스러우면 임이자 의원 얼굴 사진 보세요. 음. 벙찐 얼굴이잖아요.
근데 그, 그, 그 같은 국회의원인 임이자 의원의 뭐 당은 다르지만 국회의원 박범계 씨가 아니 뭐 중인 환실이의 그런 환경에서 무슨 뭐 sexual harassment 성추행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냐라고 또 문제를 제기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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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박범계 씨.
음.
당신 판사 출신이지? 당신, 당신 그런 식으로 재판했나?
음.
여보쇼. 그러면 안태근 검사장이 그러면 상가집은 딱 상가집에 그러면 서지현이하고 안태근 딱 둘이만 갔나?
음. 상가집에서도 중인 환실이었네요.
참 기도 안 찬 얘기라고 앉았어요.
어.
여보세요. 그러니까 당신들은 내로남불 정도가 아니라 뻔뻔하기 짝이 없는 철면피란 얘기를 듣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까지 생사람 잡기 위해서 여러 번 동원해왔던 게 sexual harassment, 미투가 또 거기에 끼어 있고, 저는 이거는 꼭 얘기하고 싶다 정말.
네, sexual harassment. Me too. 네.
그 아, 안희정 그 충남지사와 그 여비서인 김지은 씨 사건을 자 간통죄가 있던 상황으로 한번 돌려봅시다.
네. 자, 자, 피, 자, 필름이 돌아갑니다.
불과 몇 년 전이에요. 이렇게 뭐 뒤로 돌아갑시다.
네, 자, 간통죄 있었던 시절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아니, 그러면 그 시절에는 민주환 씨는 어떤 일을 할 수가 있느냐?
네.
두 남녀를 어,
잠깐만, 민주원 씨가 누굽니까? 안희정 씨의 부인입니다.
아니, 법적 부인이죠.
법적 부인입니다.
그 혼인의 저 가족과 혼인 제도를 법적으로 보호해주기 위한 게 간통죄니까.
네. 네.
그러면 그 김지은 씨는 어떻게 되느냐?
네.
간통죄가 있었다면 간통죄 형사 피의자이며 그 피의자 신문조서에는 상간녀라고 해요.
감옥 가요.
서로 상자에 간음할 간자, 서로 간음한 여자라고 해서 감옥 가는 겁니다.
근데 김준 씨 얘기죠.
물론 이런 건 다를 수가 있어. 김준, 어, 나는, 나는 팔 개월 동안 위력에 의한, 위력에 의한 간음을 했다라는 건 그건 안희정이야.
난 당했어요. 강간당했어요.
둘이의 이야기인 거고, 너희들은 민주원 씨는 두 사람을 고발할 수, 그리고 사우디아, 여기가 사우디아라비아라면 안희정과 이, 저, 김지은은 둘 다 목을 쳐 죽일 수가 있는 거예요.
너희들의 이야기고. 아닙니다. 안희정은 목을 자르고 김지훈은 돌로 쳐 죽입니다.
음.
여, 여, 여자는 사우디에서는 여자는 돌로 쳐 죽입니다.
아, 돌로 쳐 죽여. 자, 어, 어떤 사회나 이런 법들이 있는데, 자, 그러면 왜 간통죄를 없앴습니까?
예. 간통죄, 그건 이른바 진보연청하는 좌파 여성단체들이 여성이 이제는 더 이상 예전에는 간통죄가 있어야지만 바람피는 남편을 올가놓고 돈을 뜯어내서 경제적 보호받을 수 있는데, 네,
네. 네. 아니, 그, 그것도 있지만은 이게 저 간통죄 없은 게 선진국인 거예요. 선진국 왜 그러느냐?
네,
사랑. 자, 부-, 이제 법적인 사이에 사랑도, 사랑과 가족도 보호돼야 하지만 다 스무 살 이렇게 남편인 황태순이 저기 있는 김지은을 사랑해가지고 서로 뭐 저 섹스를 하는 것은 개인과 개인의 문제일 것이지 엄밀한 또 안방과 방에서 이루, 방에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국가가 그 이 부부와 한 여성과 이 세계에 얽혀진 그 사랑과 섹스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국가가 들어가는 게 개인의 프라이버시 영역에 들어가는 게 옳지 않다 그래서 없앴던 거예요.
네, 네, 예,
네. 말씀하십시오.
김영호 실장, 지금 당신 감히 우리 촛불 정부의 상징적 인물인 김지은 양을 갖다가 이 차 가야 하는 겁니까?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민주원 씨가 그 김지은이라는 여학생이 그 팔 개월, 구 개월 동안 우리 남편과 관계를 가진 것은 이건 관통, 간음에 관한 것이지 이게 무슨 미투에 관한 게 아니라고 문제를 제기하고 더군다나 김지은이라는 여학생이 낸 제출한 무슨 뭐 어디 뭐 어디, 어디에서 피가 났다는 그런 뭐 그, 그것도 그것도 무슨 성관계에 의한 것이 아니고 피임약을 복용한 데에 따른 것이다라는 사실관계를 지적할 때 여, 여성단체가 그런 거 아닙니까?
네. 의료, 의, 뭐, 뭐, 의료, 의료, 의료 진단서. 응. 부작용이다. 응. 딴 거 다 뺍니다. 왜 개인의 의료 비밀을 다 폭로해, 이 나쁜 엑스엑스야!
그러면서 더 그거보다 더 세게 논리로 들이민 것은 이 차 가해를 하고 있다 그러는 건데 지금 여성단체들이 그때 그렇게 방방 떠서 김지은의 그 미투의 숭고한 정신을 왜 해치느냐. 가장, 아니, 김지은 안희정 사건의 가장 큰 피해자인 민주원 씨가 정당한 문제 제기하는 것도 이 차 가해라면서 입을 처막아버리고 그러는 여자들이 이미, 임이자 의원의 왜요?
민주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아. 그러니까 당연히 처막지. 참, 이 바보 아니야, 이 이야기.
근데 임이자 의원은 또 입을 왜 처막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이 여자들은.
보세요. 이, 사, 이 사람 보세요.
아, 이, 저 문희상과 저, 저 박범계의 입을 처막아야지 왜 임이자 여자, 여, 저 여의원의 입을 처막냐고요.
아이, 내가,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내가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이 건이 터지고 그다음에 보면은 여성단체 이 꾹 다물고 있길래 그런 얘기했어요.
음.
앞으로 이른바 서른아홉 개 진보연척하는 좌파 여성단체 앞에 여성 빼라.
음. 음.
그냥 좌파 진보단체라고 하세요.
좌파단체죠, 좌파단체.
좌파단체죠.
예, 정파적 이해에 의해서 자기들이, 아, 지금 보세요.
진보는 개뿔. 자, 그, 일단 이, 이 얘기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네, 제가, 음, 음.
자, 보세요. 그러면 왜 안희정과 김지은 사건에서 민주원의 입을 틀어막았느냐?
어, 왠지 때 틀어먹어.
아니, 안희정은 문재인한테 개겼던 사람 아니에요.
어, 집권하면, 집권하면, 집권하면 제일 먼저 죽일 놈으로 꼭 손을 꼽았으니까.
그 안희정을, 안희정을 죽여야 되는 겁니다. 죽, 그때 나왔잖아. 시작. 안희정 잡고 이재명 날리고 그다음에 박원순 남았다.
어. 날리고. 어. 어.
그게 보니까 개겼던 놈들 순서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투니 뭐, 뭐 sexual harassment 했던 것들이 정적 제거하기 위해서 정략적으로 이용했고, 그 시절에는 그 무슨 미, 나 뭐 성추행 당해서 미투했다는 여자들에 대해서 뭐 얘기하면은 이 차 가해라고 지랄지랄하는 여자들이, 아니 문희상 박범계 뭐 떠들어대고 뭐 하는데 지들이 이 차 가해를, 이 차 가해를 임이자 의원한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개뿔. 그렇죠. 정말 나쁜 사람들입니다.
음.
여보세요. 진보연 척하는 좌파 여성단체 서른아홉 개 단체 여러분들, 입을 틀어막으려면 문희상 입을 틀어막고 입에, 이, 입에다가 또, 똥물을 퍼부으려면 박범계 입에다 똥물을 퍼부셔야 됩니다.
박범계 여성단체 입을 들어막아야지.
왜 멀쩡한 임이자 의원을 갖다가 사실 이 차 가야 합니까?
아니,
당신들이 그리고도 여성단체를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 지금까지 지들이 해온 일이 없었다면 뭐 우리가 뭐 말을 할 수 있는, 지들이 그렇게 길길이 날뛰면서 뭐 서지현, 김지은의 뭐, 뭐 얘기돼서 정당한 문제 제기를, 어,
아니 그건 그렇고 여기서 우리가 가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 우리, 우리가 좀 비겁한 문희상을 얘기하다 말고 지금 민주원으로 갔어요.
음, 아, 민주당.
어, 다시 저, 저, 들어오세요. 문희상으로.
그 문희상, 제가 지금 직장생활 이제 월급쟁이만 한 삼십 년을 했는데, 제가 이제 뭐 끝부분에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우리 직장 문화를 확 바꾼 게 바로 성추행, sexual harassment예요.
네. 음, harassment죠.
제가 어느 직장의 부장인데 한 저 나이 사십 대 초반이고 갓 신입사원 이십 대 후반에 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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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태순, 이 여자 이름이네.
네. 미스왕, 미스왕. 또 그러네.
황애순이라고 합시다. 황애순이가 있는데 제가 술 먹고서 벌겋게 취해가지고 노래방 노래 한 곡 하다 이렇게 하다가, 야 혜순이 내 동생같이 이쁘다.
황해, 음, 음.
아이고,
가는 겁니다.
사표내야 돼요.
사표 내야 되는 게 아니라 요, 심지어는 감옥 갑니다.
그, 아니 지금 아, 안태근은 감옥 갔나요?
아무튼 감옥 갔다니까.
어. 아, 그리고서 아이고 애순아, 그래, 그래 귓속말 이렇게 되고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지. 그래 애순아 이제 직장생활 열심히 해라. 뭔 얘기를 했든 간에 이걸 옆에 그 여학생 황애순 양이 직장인 황애순이 아니고 그 옆에 있던 여학생이 내가 이 광경으로 인해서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 그러면 그냥 아웃인 거예요. 피해, 피해 당사자는 아이 김연광 부장님 제가 원래 좋아하고 아이 전 정말 저, 저한테 대한 그 격려와 애정 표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난 괜찮아. 난 좋아, 사랑해.
옆에 있던 여학생이 격려고 지랄이고 나는 수-, 성적 수치심 느꼈어. 왜 그런 부적절한 행동을 하는 거야?
내 앞에서 하는 거야 하면 가는 거예요.
응? 전 그, 그 부장이 회사 저 징계위원회 나와가지고 여학, 제 여동생 같고 우리 딸 같아서 그건 네 생각이고.
아, 됐어. 여기 사표, 사표 내고, 네 생각이고, 사표 내고.
근데 이런데 지금 문희상 의장이 그, 이, 이런 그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거 하고 그러는데 너무 하-, 정파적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 네. 음.
왜, 왜 이러세요?
자, 문희상, 어.
지금, 지금 그, 저, 저, 사보임한 거 아니시, 응,
이제 하나하나 따져줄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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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 내가. 자, 보세요.
어,
문희상 씨가 처음에 사보임 자체는 저희 황태순 티비에서 달아드렸습니다만은 그건 국회법 사십팔 조 육 항을 갖다 위반 딱 떨어지는 실정법 위반입니다.
어. 아, 불법이에요, 불법. 뭐, 논, 논란의 여지가 없는 걸 하고서 지금 사고를 치고서 항의하니까 이제 또 성추행까지 한 건데.
불법입니다. 네. 사고, 어, 성추행하고, 그리고 보면은 아프다, 아, 편찮으셔서 저, 저 서울대병원으로 긴급 호송되셨다는 분이 그 당시에 보니, 보니까 그 사보임과 개를 갖다 또 김관영 바른미래당 대표 뭐 그 양반은 또 보니까 뭐, 뭐, 뭐 이상하게 했잖아요.
음. 음.
그 저 뭐, 뭐 이메일인가 뭐 저 뭐 카톡으로 하는 게 다행이네.
음. 음.
그것도 또 전자결제했잖아요.
음.
이런 식으로 국회, 그리고 또 삼십삼 년 만에 그 편찮아서 누워 계신 분이 삼십삼 년, 지금부터 천구백팔십육 년 전두환 정부 시절 막판에, 음.
음.
막판에 발동했던 경호권을 발동했던 거예요.
저, 제가 강창희 기자님도 혼날 텐데 그때 그, 그 시절의 얘기를 하나 해드리면은 이천십삼 년 저, 저 박근혜 정부 출범할 때 정부 조직 개편안이 뭐 몇 달간 막 치고받고 안 되고 하니까 직권상정을 해달라는 거예요, 청와대에서.
예, 예, 예. 네네. 한 두어 달 그랬죠. 네네.
그리고 저, 저, 그 집권당 의원들 뭐, 저 이인재니 뭐니 와가지고 의장님을 막 그, 뭐 해줘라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서 직권상정 조항이 그, 저 전시 뭐 이에 준하는 뭐, 처, 뭐, 저 전시 사변 몇 조죠?
찾아, 찾아보세요. 예, 찾아보세요.
오십팔 조?
팔십오 조인가 팔십삼 조인가 될 거예요.
팔십오 조.
보세요.
그 조항을 들고 와가지고서 해달라는 거야. 어? 그 천재지변의 경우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비상사태의 경우에 세달 의장님, 야, 지금이 저, 천재지변이냐, 전시냐?
네.
근데 이인제 의원이 이제 와서 제가 옆에 있으면 들었는데 이인제 의원이 아니 지금 저 개성공단도 철수하고 북한이 핵실험하고 그래서 그러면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비상사태로 해주, 해주시면 될 거 아닙니까?
그랬어요.
이 번으로. 그랬더니 강 의장님이 책상을 펑 치고서 야, 서울법대 나온 사람에 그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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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저, 법, 법의식이 그래. 육군 사관학교 나온 나보다 못해. 때려쳐! 그러고 다 나가서. 그리고 삼 번. 저 직권상정 의장이 각 교섭단체 대표의원과 합의할 때는 아무 때나 해도 되는 건데 여야가 시간을 가지고 좀 더 하라고 해서 하셨던 거예요.
그러니. 음.
그 의장 하셨던 분들 대체적으로 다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나 무슨 선거법이라는 게 뭐, 뭐 이렇게 화급을 다투는 일입니까? 의장으로, 의장으로서는 야, 홍영표 좀 더 협의해보고 해라. 이거 삼백삼십 일 지나서 뭐 하느니.
자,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 저 김연광 실장도 국회의장 비서실장 헛한 거예요.
응. 어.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음.
팔십오 조 이, 이 이제 직권상정 내지는 그건 일 번 천재지변의 경우, 이 번 전시사변 및 조국의 위기에 처한 경우.
음. 음. <laughs>
국가 비상사태가 아니에요.
조국이.
조국!
음.
조국이 지금 밀어붙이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러니까.
기억나시죠? 이거 하자마자 또 보면 자유한국당 의원들을 갖다가 뭐 저 국회법 뭐 백 몇 조로 처벌하는 회의방해죄 백삼 몇 조인가 그걸 달달달 올려갖고 에라이 이런 나쁜.
회의방해죄. 어. 그러니까 문희상 의장이 조국이 저 똘마니 돼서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문희상이가 조국이 똘만인 거예요. 이래서야 대한민국이 삼권 분립이 됐고 언필칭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나라를 할 수 있겠습니까? 문희상 의장 쇼 그만하시고 빨리 나오세요.